이번 시간에는 아세틸렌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아세틸렌은 우리가 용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 가스로서 폭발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 폭발 범위라는 것도 가연성 가스 중에서는 가장 크고, 그 다음에 뭐 어떤 물질들하고 만나 가지고 폭발이 일어난다던가 온도가 올라가거나 또는 압력이 올라갔을 때도 폭발성을 가지기 때문에 취급 시에는 요거 굉장히 뭐 이렇게 주의해서 취급을 해줘야 되는 가스가 되겠습니다. 먼저 아세틸렌은 뭐에서부터 이제 만들어지냐면 우리가 여기에 있는 이 탄화칼슘인데요. 카바이트라고 하는 물질하고 여기하고 플러스 H2O를 하게 되면 여기에서 뭐 C2H2 이 아세틸렌이 이렇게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CaOH2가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아세틸렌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옛날에는 우리가 용기에다가 이 아세틸렌을 안 하고 그냥 카바이트를 가지고서 제조를 해서 우리가 용접에 사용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굉장히 카바이트 폭발 사고가 많았다고 그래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이 가스를 우리가 용기 안에 놓기 때문에 사고가 좀 많이 줄어든 그런 것이라고 그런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비중은 2.2, 2.3 정도 되는데요. 예, 카바이트의 비중이죠. 예, 그 다음에 융점은 2300도씨 정도 된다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순수한 카바이트 1kg 가지고서 우리가 물과 반응을 해가지고 우리가 발생을 시키면 약 348리터의 우리가 아세틸렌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등급별로, 카바이트의 등급별로 뭐 1호, 1등급, 2등급, 3등급 이렇게 구분을 하게 되는데 1등급이 가장 좋네요. 그죠? 290리터, 290리터. 그 다음에 2등급이 270리터, 3등급이 230리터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성질을 보면요. 이 아세틸렌은 매우 불안정합니다. 매우 불안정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이제 우리가 그것을 보냐면, 이거하고 이제 같은 계열로 보면 뭐 C2H6, 뭐 C2H4, C2H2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해볼 수 있는데요. 자, 이거는 우리가 이 에탄이라든가 메탄, 프로판, 부탄 뭐 이렇게 끝에가 무슨 무슨 안, 무슨 탄 뭐 이렇게 끝나는 것들은 우리가 화학 구조를 봤을 때 굉장히 안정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C와 C를 사이에 두고 이렇게 H가 이렇게 수소가 이렇게 6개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인데, 그 다음에 이게 에틸렌 같은 경우는 뭐 C하고 C고 있고요. 이게 두 개가 이렇게 결합이 되고, 두 개가 되고 뭐 이렇게 여기에서 이제 하나가 두 개가 빠져버리고 이렇게 결합이 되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그 다음에 C2H2는 뭐 하나, 둘, 셋 되고, 예, 하나, 둘, 이렇게 H, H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이것처럼 우리가 탄소하고 이렇게 개수가 맞았을 때 안정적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거는 우리가 주로 연료, 우리가 가정에서 쓰는 연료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같은 경우는 우리가 화학공용으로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안정한 가스가 굉장히 높은 열을 내기 때문에 우리가 용접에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고체보다는 액체 상태에서 위험합니다. 반대로 하면 액체보다는 고체가 안정적이다, 이렇게 해도 표현을 해도 되겠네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비중은 0.906인데 여기에 분자량이 요거는 26g입니다. 26g. 그래서 뭐 29분의 26 계산을 하면 0.906 이렇게 나올 테고요. 중량은 1.176g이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아세틸렌 가스의 성질에서 이게 굉장히 바뀌는 부분이에요. 비중이 1.906, 뭐 그 다음에 중량이 뭐 117.6g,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많이 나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15도씨에서 15기압, 그러니까 15kg 정도로 우리가 충전을 하고 있고요. 자, 아세톤에 얘는 25배 아세틸렌이 녹아서 충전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보면 우리가 이 물은 1배, 석유는 2배, 벤젠은 4배, 알코올은 6배 이렇게 해놨는데, 왜 그러면은 굳이 이 아세틸렌을 그냥 충전을 않고 이렇게 용해를 시켜서 이렇게 용해시켜서 용해 가스 상태로 이렇게 취급을 하느냐. 이 아세틸렌은 폭발성이 여러 가지 때문에, 특히 분해 폭발이라는 것 때문에 폭발성이 너무 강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분해 폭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서로 이제 막 일종의 떨어뜨려 놓는 거예요. 그래서 아세틸렌은 어떻게 충전을 하냐면, 여기 안에 작은 구멍들을 가진 물질을 여기다 채워요. 이렇게 채워서 쭉 채우게 되는데, 여기에 요게 있는 요 부피가 우리가 이제 다공도로 표현을 하는데, 뭐 법적으로 75에서 92% 미만까지 이렇게 충전이 이 다공물질을 채우도록 돼 있고, 다공물질이라는 건 다시 한번 말하지만 뭐 작은 구멍을 가진 뭐 숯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작은 구멍을 가지고 있죠. 그런 물질을 채워놓고 여기 구멍들 사이에다가 요 아세톤 또는 용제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용제라는 것을 채워 넣게 되는데, 물을 여기에다가 채워 넣고 아세틸렌을 넣게 되면 물 1리터당 아세틸렌 1리터밖에 여기에 용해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석유는 2리터, 그 다음에 벤젠은 4리터, 그 다음에 알코올은 6리터. 근데 아세톤은 무려 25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로 이제 여기 용제로 사용되는 건 뭐를 쓰겠습니까? 요거를 쓰겠죠, 당연히. 예. 그래서 요거를 쓰게 되고, 요거에 의해서 우리가 아세틸렌 가스의 양, 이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여러분들 시험에 가끔 나오는 부분이 요겁니다. 요거. 자, 벤젠. 예, 벤젠은 우리가 4배 용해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용해 아세틸렌에 대해서 이제 말하는데요. 다공질 물질 속에 아세틸렌을 흡수시킨 후, 이게 용제죠. 예, 용제. 그 다음에 아세틸렌으로 용해를 한 것입니다. 자, 용해 아세틸렌 가스량을 구하는 식은 이렇게 액화가스, 용해가스 뭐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이것도 있지만 다른 하나가 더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아세톤을 가지고서, 예? 아세톤 양을 가지고서 부피를 가지고서 우리가 구하는 것도 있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보냐? 아세톤 1리터당 25배 아세틸렌이 녹는다 그랬죠? 거기 이 아세톤 양에다가 또 곱하기 어떻게 뭐를 해야 되냐? 아까 충전 압력이 있었죠? 충전 압력이 15기압이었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는 구하는 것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용기에서 충전되어 있던 용기에서 다 사용을 하고 나면 남은 빈 용기가 나오겠죠? 그러면 거기에서 사용된 질량 차이를 가지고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일반적으로 이 아세틸렌 1kg당 1kg의 부피가 어느 정도냐면, 뭐 0도씨 0기압, 1기압일 때는 뭐 한 861리터 정도 돼요. 61리터 정도 되는데, 이거를 이제 뭐 보일 샤를의 법칙이라는 뭐 역학적 법칙에 의해서 온도 보정과 압력 보정을 하게 되면 이 905리터의 이 부피량이 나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 전체 무게에서 빈 무게를 빼게 되면 우리가 사용했던 가스량이 킬로그램으로 나오겠죠. 그놈을 다시 요 905리터로 곱하게 되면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아세톤 부피, 아까 설명했던 내용이 다시 있네요.
그 다음에 취급법. 반드시 세워서 사용을 해라. 우리가 가스 용기는요, 여러 가지 뭐 이제 취급사항이 있는데, 주로 이제 뭐 반드시 이제 이게 사용해서 세워서 사용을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눕히면 특히 이제 용액가스나 액화가스 같은 경우는 그 가스의 온도가 0도씨보다 낮기 때문에 우리가 공기에 있는 수분하고 이렇게 접촉을 하게 되면 수분에 의해서 밸브가 얼어버립니다. 예, 얼기 때문에 그거를 얼지 않도록 하려면 우리가 세워서 사용을 해야 되겠고요. 만약에 이게 이 밸브가 얼었다 그러면 우리가 토치로 뭐 밸브를 가열한다든가 뭐 끓는 물로 한다든가 뭐 이제 녹인다든가 그런 것이 아니라 반드시 40도씨 이하의 물로 녹여야 된다. 녹여야 된다. 또 여기는 직사광선을 받지 않는 곳, 광선을 받지 않는 곳에 저장을 해야 되고요. 받지 않는 곳에다 저장을 한다. 그 말은 뭐 바꿔 말하면 그늘진 곳에다 해라 이 말이죠. 그 다음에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설치를 합니다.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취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40도씨 이하가 유지를 하는 게 기본입니다. 네. 가스 용기는 이것들을 지켜줘야 한다. 모든 뭐 가스의 용기들이 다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용기의 색상은 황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황색이 도색이 있고, 전 시간에 우리가 산소 용기에서 우리가 W 해가지고 용기 중량을 나타낸 게 있죠. 용기 중량을 나타냈었는데, 이 아세틸렌 같은 경우는 가스를 담기 전에 있는 것들이 뭐 다공물질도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아세톤도 들어갔죠. 네, 모든 공병 무게에다가 그거를 다 집어넣은 상태로 TW로 이제 우리가 아세틸렌 용기 무게를 빈 용기 요거를 표시를 하게 된다. 표시. 자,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이제 산소 아세틸렌을 사용했을 때 이제 우리가 불꽃의 종류인데요. 먼저 보니까 탄화 불꽃이라는 게 있네요. 그죠? 아세틸렌 과잉 불꽃이다. 그리고 3070에서 3150도씨를 유지를 하고요. 스테인리스강이나 니켈강, 그 다음에 고합금강 요거까지를 우리가 쓰고 있는 것이 이 산소 탄화 불꽃입니다. 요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자, 이렇게 보면 불꽃이 이렇게 가는데 여기에 아세틸렌 불꽃 하나가 여기에 하나가 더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게 뭐 페더, 깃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예, 요게 있는 경우가 주로 이제 황색 계통을 뛰어나가게 되고요. 요 불꽃을 갖다 우리가 탄화 불꽃 얘기라고 합니다. 예, 스테인리스강, 니켈강 할 때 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예, 중성 불꽃이 있는데, 이 중성 불꽃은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 불꽃의 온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연강 용접에, 아까 탄화불꽃 같은 경우는 니켈강, 스테인리스강, 고합금강 뭐 이런 것들을 용접을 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연강, 철강이죠. 철강을 용접하는 가장 대표적인 적이다. 불꽃의 종류 이렇게 있네요. 그죠? 세 개. 자, 백심, 그 다음에 속불꽃, 그 다음에 겉불꽃. 자, 백심은 환원성이에요. 환원성. 그 다음에 속불꽃이 백심부에서 생성된 일산화탄소하고 수소가 공기 중의 산소하고 결합해서 고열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백심, 속불꽃, 겉불꽃 중에서 가장 온도가 높은 불꽃의 종류 요것입니다. 네, 요거를 좀 바꿀까요? 종류라고 하지 말고 구성, 예, 이렇게 해서 바꿀까요? 예, 불꽃 구성에서 백심, 속불꽃, 겉불꽃 이게 세 가지가 있다. 그러면 요거는 요 세 가지를 이룬 것은 탄화불꽃이나 다음에 보는 산화불꽃에서는 없고, 여기 중성불꽃에서, 표준불꽃에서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겉불꽃은 연소가스가 다시 여기 일산화탄소나 이런 것들이 가연성 가스가 약간 남아 있었죠. 이 가스가 다시 주위에 있는 공기하고 반응을 해가지고 완전 연소가 되는 그런 부분을 갖다 우리가 겉불꽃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산화불꽃, 이번에는 산소 과잉 불꽃이네요. 산소 과잉 불꽃. 그러니까 탄화불꽃은 아세틸렌 과잉 불꽃, 그 다음에 중성불꽃은 이제 그런 것들이 없겠죠. 그 다음에 산화불꽃은 산소가 과잉됐을 때 하는 거고요. 황동이나 청동 용접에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온도가 가장 높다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어디에서 높은 거냐? 탄화불꽃, 그 다음에 중성불꽃, 그 다음에 산화불꽃, 요 중에서 온도가 가장 높은 거예요. 그러면 요 중성불꽃에서 다시 나누면 뭐 이렇게 백심, 속불꽃, 그 다음에 뭐 겉불꽃 이렇게 나뉘어 있었죠. 요 불꽃 구성 요 중에서는 요것이 가장 온도가 높았고요. 그죠? 예, 이렇게 두 개를 구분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세틸렌 발생기에 대한 건데요. 자, 네. 발생기 내의 물의 온도는 20에서 50도씨 정도로 유지를 하고요. 종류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투입식이 있고 주수식이 있고 침지식이 있는데, 투입식은 뭐냐면 우리가 발생기의 반응을 여기서 시킬 때 여기에다가 물을 담고 여기에다가 카바이트를 투입을 하는 거예요. 예, 카바이트를 투입을 해서 아세틸렌 쪽으로 발생이 되는 원리로 되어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물을 넣고 카바이트를 투입하는 거, 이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고요. 물의 소비가 많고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다. 그 다음에 주수식은 그래서 여기에다 카바이트를 넣고 여기를 통해서 물을 주수를 하고 이쪽으로 C2H2가 이렇게 발생이 되는 그런 형태의 방법입니다. 급수를 우리가 조절할 수 있겠죠? 뭐 되고요. 그 다음에 침지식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면 반응가마 안에 여기다 물하고 카바이트를 여기다 그냥 그대로 놓는 거예요. 넣어가지고 여기 물하고 카바이트가 반응돼서 C2H2 이거를 발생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만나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가스가 만들어지면서 굉장히 열을 많이 내는데, 여기나 이거 투입식이나 주수식 같은 경우는 물을 안 준다든가 카바이트를 덜 넣는다든가 해서 열을 조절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얘는 그냥 바로 조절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위험하고 이동용에서 이제 소량으로 사용할 때 많이 쓰는 그런 방법이다. 그 다음에 아세틸렌 가스의 폭발성 보면요. 자, 아세틸렌 가스의 폭발성은요, 공기 중에 10에서 20% 정도가 아세틸렌이 있을 때 가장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봤을 때 요 상태 공기 85에 아세틸렌 15%일 때 가장 위험한 상태가 되고요. 뭐 이제 뭐 가스 쪽에서는 이거를 갖다 이제 우리가 폭갱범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일반 연소가 뭐 보통 초당 한 뭐 10m 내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폭갱이 일어나면 수 킬로까지 이렇게 3500m까지 확산되는 그런 것을 갖다 우리 폭갱이라고 하는데, 요 부분일 때 가장 위험이 되고 이 상태에서 가장 안전한 상태가 된다.
그 다음에 방지법으로는 우리가 사용시설과 화기와의 거리를 5m 이상으로 해야 되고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화기를 취급하거나 화기하고 멀리 떨어뜨려 놔야 우리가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폭발 범위 내에 들지 않도록, 누설이 되어 있을 때 폭발이 되지 않도록, 폭발 범위 내에 들지 않도록 우리가 환기를 이렇게 잘 시켜줘야 된다, 이 말 뜻이겠습니다. 폭발 범위는 어느 정도 되냐? 공기 중에 퍼센트로 봤을 때 뭐 약 2.5에서 81% 정도 사이에서 우리가 이 산화 폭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사이에서만 연소가 되는 것이고요. 연소 범위, 폭발 범위의 의미가. 그래서 요거에 들지 않도록 우리가 환기를 잘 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되고요. 자, 온도에 따른 위험성 406에서 408도는 자연 발화. 네, 우리가 뭐 발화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연소에서는 우리가 점화원이라는 게 있었죠. 세 가지 점화원이 있었는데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점화원인데 이 점화원 없이 그냥 가열에 의해서만 불이 붙는 것을 갖다 우리가 발화, 이렇게 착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406에서 408도씨 여기가 자연 발화고요. 505에서 515도씨는 분해 폭발이 됩니다. 분해 폭발. 그 다음에 780도씨 이상이 되면 자연 폭발을 하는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 예, 압력에 대한 위험성 1.5기압 이상이 되면 분해 폭발이 되고요. 2기압 이상이 되면 완전 폭발이 된다. 이건 뭐 충격, 진동 등에 의해서 분해 폭발을 일으킨다. 뭐 이렇게 표현도 하게 되는데요. 2기압 이상이 되면 그냥 조그만 충격이나 진동에도 우리가 폭발할 수 있는 위험성이 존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뭐를 하냐? 충전 전에는 다공물질을 넣고 용제 아세톤 침륜시키고 용해시켜서 저장을 했습니다. 네? 다공도 다공물질의 범위가 이렇게 된다 그랬죠? 네. 그래서 약 75% 이상 92% 미만 요 정도에서 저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용제로는 아세톤을 사용하며 아세톤 1리터당 아세틸렌 25리터가 용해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됐네요. 그죠? 그리고요, 제가 아까 뭐 전 시간에 뭐 연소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만 하고 말았는데, 이 연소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연소도 우리가 이제 뭐 화재라는 의미하고 연소라는 의미는 분명히 다르죠. 연소는 우리가 열을 발생을 시켜서 유용하게 이용하고자 하는 거지만, 화재는 그 열로 인해서, 불로 인해서 우리가 인적 물적 피해가 오는 것을 화재라고 그러죠. 이제 여러분들한테 뭐 연소가 뭐냐, 화재가 뭐냐 그러면 불에 타는 것, 불에 타는 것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엄연히 이렇게 구분은 좀 해 놓으셔야 되고요. 연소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전도, 고체에서 이렇게 쭉 타서 연소가 이루어지는 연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대류, 유류에서 이렇게 일어나는 연소도 있고, 복사 연소도 있습니다. 복사. 네. 요거는 뭐 열의 전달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들에 의해서 우리가 연소가 이루어지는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전염 연소라고 해가지고 불꽃이 전달되어서 일어나는 연소도 있고, 그 다음에 비화, 그래서 불티가 날려서 다른 지역으로 이제 우리가 확산되는 그런 것을 갖다 우리가 비화 연소 뭐 이렇게 표현도 하고 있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거는 이제 뭐 안전에 가서 이제 또 다시 볼지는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뭐 이런 부분들이 있다 정도만 이렇게 알아보시고요. 이거에 관한 거는 그냥 전도는 고체하고 고체 사이에서, 뭐 대류에는 뭐 유체와 유체 사이에서 뭐 이런 것들만 해 놓으시면 구분을 하는 데는 뭐 어려운 점은 없을 것 같고요. 예, 이 아세틸렌 이번 시간에 한 거는 반드시 여러분들 시험에 하나가 나오든 둘이 나오든 뭐 이렇게 반드시 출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니까 반드시 꼭 이해하고 저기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화합물에 대한 위험성인데요. 이 아세틸렌 가스는 뭐 여러 가지 금속들하고 우리가 서로 만나게 되면 폭발성 물질인 아세틸라이드를 생성을 하게 된다. 그래서 이 아세틸라이드를 생성하는 물질들을 보면 구리, 그 다음에 은, 수은 뭐 이것들 갖고 접촉을 했을 때 우리가 폭발성 화합물을 생성을 합니다. 이거 보면 뭐 C2H2 플러스 2Cu 또는 뭐 2Ag 은이죠. 2Hg 뭐 이렇게 만나게 되면요. Cu2, C2, H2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Ag2, 그 다음에 C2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Hg2, C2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랬으면 자, 얘가 폭발성 물질인데요. 얘가 아세틸라이드라는 물질이에요.
아세틸라이드. 그래서 동아세틸라이드, 은 아세틸라이드, 수은 아세틸라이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근데 수은은 상온에서 우리가 액체 상태이기 때문에 이 배관이나 뭔 구조물로 이렇게 사용하기는 부적합하죠. 예, 그 다음에 은은 뭐 연성이나 전성 뭐 이런 열 전도성 이런 것들은 굉장히 뛰어나지만 약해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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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러워서 강도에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얘도 배관으로 사용하기는 좀 그렇다. 그러면 뭐를 하는 거냐? 자, 요것만 이제 우리가 주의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동을 만났을 때, 구리를 만났을 때 우리가 이제 퍼센트를 우리가 낮춰줌으로써 여기서 화학 폭발을 방지하는 그런 방지법을 사용을 하고 있다. 방지법으로는 동합금 사용했을 때 함유량을 얼마로 제한을 두냐? 62% 미만으로 제한을 두고 있다. 예. 그래서 이 아세틸렌 같은 경우는 폭발성도 많고 성질에 가는 것도 많고 뭐 이제 위험성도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험에 반드시 하나 이상은 나올 것이다. 근데 오늘 배운 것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해 놓으신다 그러면 여러분들 60문항 중에 하나는 그냥 정리를 하고 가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